안녕하세요. 천장산우화극장 극장 지배인 라일락입니다. 저는 오늘 극장에 새로 생긴 아주 신비한 잡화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마법돌 잡화점입니다. 이 잡화점은 신비한 힘을 가진 마법돌들을 만들거나 보관하거나 또는 데려갈 수 있는 곳입니다. 돌은 우리가 살기도 훨씬 전부터 지구에 존재해 왔어요. 오랜 시간을 살아오면서 점점 크기가 줄어서 손 안에 들어올 정도로 작아졌지만 오랜 시간 동안 자신 안에 담아왔던 커다란 힘을 간직하고 있답니다. 또 돌은 성격이 느긋해서 바람이나 바닷물에 부딪혀 자신의 일부가 깨지거나 누군가가 자신을 함부로 가지고 놀거나 던지더라도 분노하거나 저주하지 않는 존재예요. 그런 돌에게 진심을 담아 공을 들이면 마법의 힘이 깃든 돌이 된다고 합니다. 마법돌 잡화점에는 아주 특별한 주인장이 있는데요. 바로 너구리 주인장이 있대요. 이 주인장은 굉장히 오래 살은 영물이고 돌과 느긋한 대화도 나눌 수 있는 지혜로운 너구리라고 합니다. 이 너구리 주인장은 팬데믹 시대가 찾아오면서 바쁜 일상을 살아가던 사람들이 소소한 즐거움을 찾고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극장을 찾아왔다고 하네요.